내 영상 보러 왔구나.
여름 특집 쇼 놀토가요 카운트다운 지금 시작합니다. 삼, 이, 일, 놀토 가족 입장. 아유.
반가워요. 반가워요.
웰컴, 웰컴. 아유, 왜들 웰컴. 아유, 왜들 싸워요. 왜들 싸워. 자, 자, 여러분들.
네, 네, 신동엽 씨부터 잡을게요. 네, 네, 신동엽 씨부터 잡을게요.
아, 나 진짜 들어온 줄 알았어. 진짜, 진짜 연출 들어온 줄 알았어.
예, one, 카트 one. 예.
누구세요?
아, 오늘 조연출이고요.
예, 예.
연예인들 분들 이게 저 안내를 잘 해줘야 되고, 케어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 있습니다.
예, 예. 예.
이게 귀가 한쪽밖에 안 들리네요.
아, 그래요?
예, 조연출이에요.
너무 리얼리티다.
야, 키 말한다. One shot, one shot.
아, one shot, one shot. 좋아요. 그 느낌 그대로 가주셔야 돼요.
네, 네, 리액션 잡고.
아, 근데 오늘 신동엽 선배님이 놀토 역사상 잘 차려입었다.
오, 멋있어. 너무 멋져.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컴백 특집이라 그래서 데이식스.
예, 예, 예.
영케이가 입은 옷 그대로. 왜냐면 데이식스 스타일리스트랑 제 스타일리스트랑 같아요.
어머.
그래서
스타일리스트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믿고 듣는 감성 밴드입니다.
밴드?
넬.
하고
감성 끝판왕 보이밴드.
보이밴드?
데이식스입니다.
아!
데이식스입니다.
아! 왜, 왜, 왜? 왜?
왜 그래?
데이식스.
아, 계속 설레발 쳐서 미안한데 저, 저 진짜 데이식스 진짜 좋아하고.
아유.
나대서 미안해요. 너무 잘못했어요.
너 자리 옮기고 신뢰도가 뚝 떨어졌어.
아니, 했던 멘트
나를 보는 것 같아.
그러니까.
쓸게요.
그거나 여기 앉으니까 또 준비하자.
예.
어,
Congra.
알겠습니다.
준비하자.
가르쳐줄게.
준비하자. 가르쳐줄게.
네, 이어폰 좀 껴줘.
데이식스와 대결을 펼칠 정규 삼 집.
좀비?
삼 집의 수록곡.
좀비?
수록곡이요?
아야야입니다.
아야야.
아야야.
전혀 한 번도 얘기 안
아야야. 아야야. 아야야.
저건 몰라. 저건 몰라.
괴롭혀.
아유, 내가 알려줄게. 새침대기야.
어, 기타.
전혀 몰라.
빨라, 빨라.
아예 몰라. 아예 몰라 노래.
보사노바에다가 들어서.
안 들리지?
야야야.
안 들리는데? 멀어 좀 스피커도.
야야야. 야.
원필이.
아예 안 들려. 무슨 말이야.
뭐라고?
응? 미안해서 미안해.
방금까지 자다 나온 거냐 말해. 아니 사실 씻을 대로 씻고 나온 건데 다음에 씻는 거 써볼게 약속.
적으세요. 좀 들렸죠? 적으세요.
아, 네, 말렸어 이번에.
언제는 안 말렸어.
말려.
언제는 뭐 퍼져 있었냐? 오늘만 말렸대.
말이나 못하면 진짜.
키가 쓰는데 헷갈릴 수 있으니까 조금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패드 와이파이 안 되지?
먼저 자, 먼저 동현 받쓰판 오픈! 아, 이게 뭐예요? 이거밖에 못 들었어요?
네.
나가주세요.
아니 사진이 아니에요.
신원 씨 받쓰판 오픈!
아니 사실 내 마음은 심쿵한 건데.
자, 심쿵한 건데 받아요.
이걸 받아요.
씻고 나온 건데.
아니 진짜.
저는 씻, 싣고 나온 건데. 아, 싣고 나오는 거야.
요거
저 그냥 할게요. 저는 몰라가지고 못 적었어요.
아, 그래요? 오픈!
저는 진짜 씻다 나온 거로 들었거든요.
이 노래 주인공이 강아지인가?
아, 그럴 수도 있죠.
씻고 나온 건데 씻고 나온 건데.
자, 박일준 준비됐습니까? 네, 박일준 씨.
예, 예.
받쓰판 오픈!
자다 나온 거냐? 아니 사실 씻고 나온 건데 쉽게 약속까지 들었어요.
너는 아직 자다 나온 거라 말해. 뭐 이런 거 씻고 나온 거라 뭐 말이야 이거.
갑자기 자다 나온 걸 사실 제대로 씻고 나옴.
방금까지 오. 자다가 온 거냐는 말에 씻을래요.
씻을래요구나.
시, 그럼 여기 뭐 있는 씻을래요. 시, 시옷으로 뭐
아, 두 번째 줄 못 들었네요.
담배 담배 준비할게요.
준비할게 약속은 뭐야?
다음에?
그렇게 하던데. 아, 다음에.
다음에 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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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다 나온 거냐 말해. 다음에 씻는 거 써볼게 약속.
키 있습니다. 키.
한해도 괜찮아.
한해 있어요.
한해 괜찮아.
한해냐 키냐?
아, 저 먼저
키냐?
가자 한해.
먼저 래퍼팀 한해.
지겨워
자기 많이 안 나서는 거다.
오픈. 꽉 채웠어요. 불러볼게요. 야, 분위기 좋습니다.
아, 약간 빈술 같기도 해 근데.
너는 아직 자다 나온 거라 말해. 아니 사실대로 말한 것뿐인데. 아니 심심한데 뭐해 어쩌고 약속.
두 번째 줄은 아예 장문 같은데.
아하.
우리 키하고 좀 다르긴 하네. 너 얘기해봐봐.
근데 비슷해요.
자, 우리 키가 됐어요?
아, 제가 왼쪽이거든요. 블루투스 이어폰.
어, 우리 키. 자, 우리 키 오픈.
너는 아직 자다 나온 거냐 말해.
네.
아니 나는 사실 씻고 나온 건데.
네.
아니, 이건 말이 안 돼. 나는 씻은 구석이 또 약속 뭐 이렇게 들렸는데.
어, 중간에 뭐
많이 저렇게 들리지 않았어? 나는 씻은 구석이 또 약속.
자, 이제 원샷의 주인공을 잠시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살짝 이름이 떴다가 다시 지워졌어요.
왜?
모르겠어요. 지금 어, 너무 박빙이라서.
간발의 차야?
치열하구나.
네.
지진 거 아니야?
토할 것 같아 진짜. 멘트가 이게 뭐야?
아, 내 스타일이야.
한해 왜 그래? 왜 왜?
아니
왜 왜 왜?
어, 근데 원샷만 좀 재미없다고 계속.
아니 멘트가 이게 진짜.
내가 알아서 할게.
원샷 받으면
봐봐 봐봐. 한해였으면 좋겠다 제발.
어 빨간불 빨간불 한해다.
오. 여기 오.
어.
원샷의 주인공.
키 안 나왔어.
어 키야? 뭐야? 키다 키.
키.
뭐야? 뭐야 누구야?
아니 카메라 감독님 이런 걸로 쪼여요?
진짜 심장 뛰어.
심장이 너무 거야 이게.
당장
키가 차지합니다. 데이식스 기다릴게요. 네.
근데 어떻게 하필이면 또 키형이냐. 운명이다 운명.
형 그거 한번 보자. 한번 보여줘.
보통 잘하는 놈 아닙니다.
숙연. 숙연.
아니야 근데 근데 괜찮아. 쟤 잘생겼잖아.
아, 좋았던 것 같아.
야, 키가. 그래, 아유, 원샷이야, 원샷. 원샷. 원샷이야. 그래. 잘했다, 탱고 잘했어. 원샷 분위기 좋았어.
잘했어. 어, 태양 씨가 자 글자 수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여 주세요.
주세요?
서른여섯 글자입니다. 서른여섯 글자.
너는 아직 자다 이제.
첫째 줄이 일단 맞아.
내용 힌트 들어갑니다. 뭘 해도 마음에 안 들어하는 여자친구에게 더 잘하겠다라고 말하는 내용이에요.
맞네.
아 약간 슬픈 내용이네.
얘는 데이트를 위해서 그렇지. 아주 온갖 준비를 다 하고 씻고 단장을 하고 내려왔는데 너 또 자다가 그냥 나왔어 하는 거지.
그렇지. 그래, 맞아,
아, 너 씻었냐?
우리 방송 직전에 옷 다 갈아입고 다 준비했는데 피디나 작가가 어 지금 들어와 빨리 옷 갈아입고.
그렇지. 메이크업 다 했는데 왜 메이크업 안 하셔? 메이크업 빨리 하셔야죠.
의상 입으셨냐고.
아 내가 많이 했던 말인 것 같아.
앞에 바로 붙는 가사입니다.
이것만 몇 번째 이게 대체 몇 번째.
숫자 영어 아무도 없고, 숫자 영어 이런 거 없고.
숫자 영어 없습니다.
키거를 좀- 키거를 띄워놔주면 안 돼요?
키의 받쓰판 오픈. 자, 요게 이제 일 등입니다. 일 등.
그 두 번째 줄에 아니 나는 말고 아니 사실로 바로 가지 않나?
아니 사실 나는 씻고 나온 건데.
야 제대로가 있어 제대로. 제대로 씻고 나온 건데.
제대로가 있어?
어 제대로 들으신 분 없어요? 혹시 나 제대로
나도 대로가 있어.
그러면 아니 사실
붙어 있어.
난 사실 난 제대로 씻고 나온 그렇지 그렇지 그 리듬 맞네.
난 제대로.
아 그리고 첫 번째 줄 처음 시작할 때가 방금.
그러니까 아직 자다 나온 거냐가 좀 말이 좀 이상.
저는 방금까지 자다가 온 거냐는 말에라고 쓰긴 했는데 처음에 쓸 때
아, 그러면 너는이 없고 방금까지 자다 나온 거냐 말해 아니야?
그러니까 방금까지.
그렇지 그게 말이 그게 방금까지 자다 나온 거냐.
그럼 괜찮지.
이거를 앞에 디귿으로 시작하는 걸 누가 들었다는 걸 내가 봤거든?
아, 아, 저는 담배로 들었는데 담배가 아니라
피오인가? 그러니까.
담에, 담에.
아까 저 형돈이 형이 담에
담엔.
다음엔 다음엔.
담에. 담엔.
근데 또 약속은 다들 의견 없지? 약속은 들었지?
아니면 쉽게 약속도 아까 누가 있었어.
쉽게도 있어서 쉽게.
무조건 깨야.
깨지.
볼게 뭔게 뭐 할게 할 때 깨 깨 약속이야 깨 약속.
다음엔 씻고 나올게.
약속 아니야 그러면? 씻고 나올. 다음엔 꼭 씻고 나올게 약속.
아니 씻고 나왔다며.
자, 화내지 말고요. 웃으면서 할게요. 예, 웃으면서 할게요.
아니 씻고 나왔다.
씻고 나왔는데, 그녀가 못 알아주는 게 이골이 나는 거지.
나왔는데.
그러니까 저 또 얘기하면 또 쌈 나는 거야.
그러니까 져주는 그러니까 알아서 씻을게, 씻을게 이거야?
져주는 거지. 먼저. 어, 알아서 씻고 나올게 이렇게 하는 거야.
붐, 붐, 청.
저거 봐. 방금까지 물어봅시다.
자, 붐청 리포터.
방금까지.
방금까지.
방금까지 들었대.
누가 질문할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들었는데 다들 아, 너는 아직? 으로 들은 사람이 많아가지고 들으신 분들이 많아서.
그래. 방금까지가 맞나요?
드미추리 준비됐어요?
네.
오케이, 갑니다. 청아, 청아, 붐청아.
방금까지가 맞는 건지 조심스럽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맞다.
아이고 아이고 막 입이 내다.
야, 빨리 말해. 앞니 때리기 전에.
방금까지 맞아요?
우리 좋아하는 건데.
아이고 제가 라, 람인데 람이라 안 돼요.
좋아하는 건데.
네!
아니 잘해.
비행기 앞에 거밖에 없고.
아 요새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얘는?
아니 P.O 만들었어 방금.
맞습니다.
왜 이렇게 잘하냐고.
역시 잘한다.
자, 이대로 갑니까? 드미추리 일어나주세요. 정답 존으로.
이번에 맞췄으면 좋겠다.
드미추리 불러 주세요.
방금까지 자다 나온 거냐 말해. 아니 사실 난 제대로 씻고 나온 건데 다음엔 꼭 씻고 나올게 약속.
상큼하다 아주.
정답 공개합니다. 자, 결과 받아 먹어요. 받아 먹어요. 받아 먹어요.
저 아픈데.
중간중간에 안 튀겨진 딱딱한 돌들이 있는데.
아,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 아니.
쇠구슬도 한 두 개 들어가 있어.
쇠구슬이 들어가 있다.
쇠구슬 두 개 정도 들어가 있어.
앞니 나가는.
오픈! 결과는 어!
노인을 위한 나라로.
아유.
어! 하나도 못 먹었어요. 계속해서 여러분께는 다섯 개 힌트를 드립니다. 자, 다섯 개 힌트 반.
띄어쓰기 가죠.
자, 어떤 거 갑니까?
아, 네가 하나 골라.
원하는 거. 원하는 거 힌트.
형 어떻게 생각해요?
뭐 할까?
전띠.
전띠? 오케이.
어, 이제는 바로바로
뭐 하는 거야?
왜냐면 그때 위자로도 못 잤는데 <laughs> 이런 거라도.
아, 이런 거 챙겨주시는 거예요?
네. 전띠로 마무리하려고 이제.
자, 자, 전체 띄어쓰기 오케이. 그럼 오랜만에 갈라쇼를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여주세요. 요렇게 떨어집니다.
난이 아니네. 나는이네. 아니 사실 나는이잖아.
봐봐, 내 제대로
제대로 없다. 제대로 없어.
제대로가 없어.
밑에 뭐야?
다음엔 진짜, 다음엔 진짜 아니야? 다음엔 진짜 씻고 나.
자, 어, 들을 수 있어요. 들어볼 수 있어요. 한 번 더.
이거 뭐냐고.
한 번 더 들어볼 수 있습니다.
씻은 구속이 또 약속 이게 뭐야?
예. 자. 한 번 더 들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뽑아내야 돼요. 이 차 시도 듣자, 쓰자, 먹자, 읽자. Come on.
아, 잘해보려고 해봐도.
방금까지 자다 나온 거냐 말해. 아니 사실 씻을 대로 씻고 나온 건데 다음에 신경 더 써볼게 약속.
됐다.
씻을 대로 씻고 나온 거래네. 씻을 대로 씻고 나온 거래네.
대로가 있네.
어? 야, 씻을 대로 씻고 나온 거래네.
자, 일단 적으세요.
나, 나 누가 하기 전에.
키 예약.
나, 나, 나. 누가 할까봐 겁나니까 빨리 해줘.
씻을 대로야, 씻을 대로.
자, 드미추리 키 때리지 말고, 치지 말고. 자, 치지 말고, 치지 마요. 자, 드미추리 치지 마.
씻을 대로.
치지 말라고요.
나 좀 봐줘, 바보야.
치지 말고.
날 좀 바라봐 줄래?
키.
봐봐.
키 빨리 재뿌려. 키 저기 장, 장난치기 전에.
자, 우리 이제 우리 여기 열쇠, 우리 기범이.
키, let's go.
우리 서포터즈, 키, 기범 서포터즈.
씻은 구석이 씻은 구석이 또 약속 이거 뭐냐고. 씻은 씻은 구 씻은 구 씻은 구 씻은 구 씻은 구 신경 신경 신경이 돼.
어, 이상하게 바뀝니다.
신경 써?
써볼게.
다음에 신경 더 써볼게 약속. 씻은 구석이 또 약속. 신경 더 써볼게 약속.
저거 맞나 봐.
오케이, 됐다.
띄어쓰기 맞아요?
오케이, 좋아.
띄어쓰기 맞아요?
맞아요.
야, 써볼게.
볼게 약속.
다음에 신경
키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갑니다. 정답장으로 갑니다.
라자냐 가게 문 열자.
저 어려운 환경 속에서 이겨냅니다. 자, 키 불러 주세요.
맞아요, 맞아. 백 퍼센트 맞아.
방금까지 자다 나온 거냐 말해. 아니 사실 씻을 대로 씻고 나온 건데 다음에 신경 더 써볼게 약속.
잘했다, 기범아.
정답입니다.
맞죠?
아닙니다.
어?
아닙니다.
어? 우와.
아닙니다.
아니요?
아, 이거 봐.
야, 한해가 모차르트네.
내가 모차르트다.
야, 한해가 모차르트. 네가 살리에르다.
살리에르
내가 보니까 세 번째 게 아예 아니야.
아니, 세 번째 발음이 좀 이상했어.
이상했어.
나도 들었는데.
자, 오늘 내기한다고 했잖아요.
어디가 아닌데?
이 발음상 이거랑 아무리 봐도
아니야. 세 번째 one two는 맞아. 세 번째가 아니야.
나 진짜 한 번만 더 여기 앉혀봐. 잠수 탄다 진짜.
저건 찐이야.
자, 일단은 햇님 씨는 또 절반을 드시면 되고 여러분께 네 개의 힌트를 드립니다.
한해는 그럼 몇 번, 어떤 힌트를 하고 싶어요?
아, 근데 지금은 칠십 퍼센트 나쁘지 않은 거야.
그럼 이번에 모차르트 한해가 골라.
어, 모차르트 됐어. 아, 이거 또 믿어주시네.
칠십 퍼센트 괜찮아.
오케이, 그러면 칠십 퍼센트 듣기.
좋습니다. 칠십 퍼센트 듣기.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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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들어보자 이거. 내 발음 잘 봐라. 씻는 구속 또 약속. 봐봐.
알았어요.
아야야야.
방금까지 자다 나온 거냐 말해. 아니 사실 씻을 대로 씻고 나온 건데 다음에 씻는 거 써볼게 약속.
뭐야, 뭐야, 멋잖아.
틀린 거야.
멋잖아.
틀린 거야.
벌써? 벌써야?
어! 어!
젤리, 젤리, 젤리.
저, 저, 저 들었어요.
그거지?
오, 저
젤리.
뭔데? 뭐야?
젤리.
아, 둘 틀리다. 어? 뭐야? 둘 틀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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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탱구 이제 가볼게요. 탱구 타임.
방금까지는 맞다고 했잖아요, 붐청이가.
네?
말 엔.
아!
제가 니은을 들었어요. 니은을, 니은.
하나.
나온 거냐 말엔.
와! 그래, 야, 이거 너무 매끄럽다.
자다 자다 나온 거냐 말엔.
말 해가 아니라 말 N인 거야.
말엔 답을 한 거지. 아니 사실은 씻고 나온 건데.
이번에 들어봅시다. 이번에 이번에 들어봅시다.
아, 맞네. 한 번 더 듣네.
마지막 찬스 데이식스 아야야 뮤직 으찌.
참 이런 거 잘 잡아.
바로 나와요.
방금까지 자다 나온 거냐 말해. 아니 사실 씻을 대로 씻고 나온 건데 다음에 씻는 거 써볼게 약속.
N이야 N. N.
N 때문에 틀렸다, N.
에, N 이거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아니야, 니은 분명히 들었어.
N이야 맞아.
말 N이야, 말 N.
말 N.
바로 그럼 출전합니다. 자, 입장.
아,
정답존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본인의 아, 카디건을 입고 아, 우리 푸딩 앞을 지나 당당하게 그녀가 갑니다.
그러면 키 세 번째 줄은 맞았던 거야?
마, 내, 내가 맞다 그랬지.
자다 나온 거냐 말 N.
거냐는 아니겠지.
아니야, N이야.
아, 말 N이 아니라 방금까지 자다 나온 거냔 말에.
말에. 거냔 말에.
거냔 말에.
거냐는 말에.
자, 다음은요.
거냔으로 하면은 말애가 맞지.
그렇지.
원래 저거를 소설처럼 풀었으면 그러면 방금까지 자다 나온 거냐는 말에.
그치.
이렇게 되는데 그거를 리듬에 맞추기 때문에 저게 충분히 냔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어. 그럼 얀으로 가고 애로 간다고?
또 네 얘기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렇게 따지면 방금까지 자다 나온 거냔 말 N 이렇게 돼. 둘 다 니은이 돼.
아니, 아니 뒤에 뒤에 그러면 그걸 풀었을 때는 방금까지 자다 나온 거냐는 말에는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사실대로 씻고 나온 건데 이거는 대화체가 아니지. 말에 말에 말 뭔 소리 하려고 그러더라.
그래 여기가 그렇게 돼요. 여기가 그렇게
어, 내가 생각한 게 있었거든요.
양반이 저래요.
내가 생각한 게 있었는데.
그걸 잠시 잊었나 봐요. 어, 잊었나 봐.
아니, 야, 붐. 둘 중에 정답이 있어요.
아니 녹화 중에.
무슨
둘 중에 정답이 있어요?
아, 그거는 저희가
저기 그 김수미 작가님하고 지금 얘기가
김수미
김다미, 김다미.
그 작가님하고 얘기가 된 건데.
김다미 작가님이 오십 대 오십까지는 해준다고 그랬어요.
작가님하고 얘기가 된 건데.
자.
근데 약속은 지켜줘야죠.
더 이상의 다음이 없기 때문에 말씀드릴게요. 얀, 엔, 얀, 에 정답이 있습니다.
그러면 키 믿자.
마지막 탱고. 푸딩의 말을 들어서 N으로 갑니까? 아니면 놀토 멤버들의 얘기를 들어서 L로 갑니까? 선택! 옛 남자냐 지금의 멤버냐?
그녀의 선택은?
누구의 말을 듣습니까?
저는
저는 저는
N을 분명히 들었습니다.
오케이.
어?
왜냐면 저게 맛있어.
푸딩.
가사가, 가사가 맛있다.
푸딩, 푸딩.
푸딩 불러요. 푸딩 불러요.
푸딩. 냔 엔.
냐넨.
냔 엔.
가자.
얀 엔?
냔 N을 간다고?
냔.
아니야, 너 선택 어차피 다. 하고 싶은 대로 해. 아니,
야.
불러 주세요.
방금까지 자다 나온 거냔 말엔. 어? 아니 사실 씻을 대로 씻고 나온 건데. 다음엔 신경 더 써볼게 약속.
그래 그래 오케이.
결과
마지막이지.
우리 이제 보는 거지.
하고 싶은 대로 해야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해내나요?
그러니까 얀네님이면
자, 갑니다. 자, 과연 여기서 결정나요?
방금까지 자다 나온 거냐 말해 나온 거냐 말해 아니 사실 씻을 대로 씻고 나온 건데 다음에 신경 더 써볼게
네 거네. 우리였어. 야. 예, 야. 아니 여러분들 세상에 믿을
최종 실패됐습니다.
아니 근데
걸 믿지.